안녕하십니까. 파란에너지 김성철입니다. 파란에너지는 친환경적 에너지 생산과 소비가 가능케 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누구나 남는 전기를 팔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또 재생에너지가 없더라도 누구나 깨끗한 전기를 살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누구나 깨끗한 전기를 사고 팔자, 이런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자 하는 게 파란에너지의 방향입니다. 버려지는 전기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주택용 전기의 백사십구억 원 정도의 어, 남는 전기들이 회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기준으로 전국의 천 개 이상의 학교들이, 이는 태양광을 설치한 학교의 칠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 학교 수입니다. 그런 학교들이 현재 남는 전기들이 계속해서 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전기요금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올해도 올랐고 내년 초에도 오르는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남는 전기가, 어, 버려지는 전기가 생기고 있고, 또 한편에서는 연료비 연동으로 전기요금이 오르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남는 전기를 거래하는 이웃 간 전력거래 솔루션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친환경적인 전기 소비의 새로운 방법인 이웃 간 전력거래는요, 이 왼쪽에 보시는 단독주택이나 교육, 공공시설이 설치한 태양광과 또 자기가 소비하는 패턴이 매일매일 다릅니다. 특별히, 특히 토요일과 일요일, 그리고 학교 같은 경우는 방학 시즌에 남는 전기들이 상당히 발생하고요. 단독주택도 낮 시간에 발생하는 남는 전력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전기를 전력거래 플랫폼, 파란이웃이라는 플랫폼에 어, 올려놓습니다. 등록을 합니다. 남는 전력 양과 단가를 자기가 정해서 올려놓고요. 전기 소비자는 공동주택이나 상가, 단독주택에서 전기 소비가 많아서 부-, 요금에 부담이 있는 분들이 이 플랫폼에 방문을 합니다. 방문해서 자기가, 어, 자기에게 적정한 양, 적정한 또 싼 단가에 전기를 구매하고요. 또 깨끗한 전기를 썼다는 또, 어, 사회적 자부심을, 어, 갖게 됩니다. 플랫폼에서는 거래된, 어, 계약 체결된 양을, 양과 금액을 한국전력공사에 통지하고요. 한국전력공사는 거래 당사자들의 전기 사용량을 재산정해서 이웃 간 거래를 고려해서 재산정해서 요금을 청구하게 됩니다.
남는 전기의 시장은 지속 성장하고 있고요. 기존에 기구축된 태양광 또, 어, 구 차 수급 계획에 따라서 보급, 태양광 보급 계획을 기초로 봤을 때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고 이천삼십 년에 이천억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업의 마켓을 볼 뿐 아니라 이만큼 낭비되는 전기들이 많이 생긴다는 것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파란에너지는 에이아이 기반의 전력 거래 플랫폼 앱 서비스로 남는 전기 거래를 이루게 하고 그 거래 수수료를 수익 모델로 합니다. 또한 앱 서비스가 익숙하지 않고 바빠서 바로바로 대응하지 못하는 분들을 경험 삼아 보았고요. 저희가 실증하면서 그래서 에이아이 기반의 최적 자동 매칭, 등록해 놓으면 자동으로 가장 적절한 가격에 적절한 곳에 깨끗한 전기를 살 수 있도록 매칭하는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인정보나 또 거래의 투명성, 효율성을 위해서 블록체인을 국내 최초로 적용해서 안전한 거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 앱의 화면은 한눈에 거래된, 어, 물, 어, 등록 물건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한 번의 터치로 거래가 성사되는 그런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규제 샌드박스를 받았고 올해 구월에 연장 승인을 받았습니다. 비즈니스는 현, 저희가 광주에서 실증 특례를 받았기 때문에 광주에서만 사업이 가능하고요. 현재 광주 안에, 어, 이웃 간 전력 거래를 하고 있는 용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 세대, 시작할 때 천 세대를 참여시켰고 현재는 오천 세대, 광주시의 오 퍼센트, 내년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확대하는 것이 저희 계획입니다. 사업을 시작하고 샌드박스를 받고 나서 코로나 상황이어서 마케팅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 샌드박스 연장을 받았습니다. 받아서 올해 내년, 내후년 사이에 집중적인 마케팅을 하-, 하고자 하고요. 우선 시작은 내년 십오억, 이십오 년에 팔십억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플랫폼을 직접 개발하고 운영하고 또 에이아이, 어, 어, 전문가들이 자체 인력으로, 어, 근무를 하고 있는 팀입니다. 또한 실증 특례에서 현장에 많은 고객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있고요. 그들이, 어, 그들의 수요 관리라든지 또 남는 전기에 대한, 어, 문제점, 또 요구사항, 전기요금이 오르는 것에 대한 요구사항들을 저희 현장에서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저희 팀은 이번 사업에 최적화된 팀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외 사례 벤치마킹을 해서 저희는 이제 이웃 간 거래를 기반으로 해서 플랫폼의 데이터를 가지고 고객의 전기요금이라든지 기타 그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이 다음 방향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인정받아서 작년에 시리즈 A 십억을 투자 유치했지만 이제 올해는 광주시를 중심으로 집중적인 마케팅을 하고 향후에는 고객의 데이터를 가지고 에너지의 아마존이라고 볼 수 있는 전력거래 플랫폼 운영하는 회사로 성장하고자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발전소의 전기는 만들어져서 팔린다기보다 소비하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전기의 동시성이거든요. 그래서 이웃의 전기를 구매하게 되면 그만큼 발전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논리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웃의 전기, 이웃이 자기가 발전한 양만큼 다 안 쓰고 계통으로 흘러가거든요. 계통으로 흘러가는 것은 사실 이제 한전의 어떤 수익이 되든지 지금 현재는 그런 게 투명해지다 보니까 다음 달로 이월에 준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주택용 요금은 이월 된 게 계속 매월 매월 이월 되면서 누적이 되고요. 그래서 자기가 깨끗한 전기를 발전했지만 다 못 쓴 거에 대한 것에 대한 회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이웃에게 팔겠다는 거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발전소 전기가 그것 때문에 남다, 그거는 좀 약간 다른 개념인 것 같습니다. 예, 방금 말씀하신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를 어, 이용하게 되면 내가 남는 것을 충전했다가 다른 시간에 쓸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주택용 이에스에스는 국내 보급이 전혀 아직 안 돼 있고요. 왜냐하면 뭐 전기 요금제, 티오 요금제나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만 우선 가격이 너무 비싸고 안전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해외는 자기 주택용 이에스에스를 가지고 충전하는 경우도 있고 또 충전한 것보다 파는 게 더 유리하면 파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 사실은 자기가 방, 충전해놨던 걸 자기가 안 쓴 시간에 방전하면서 파는 경우도 있고요. 이 다양한 사업 모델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국내에서 샌드박스는 너무 처음부터 복잡하니까 우선 남는 전기에 대해서 이웃에게 팔고 있는 모델로 시작을 한 거고요. 그래서 성공 사례가 나오게 되면 확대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